안녕하십니까, 딘볼입니다. 오늘은 뭐였더라? 모비즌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아니, 공개까지는 아니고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비즌 눌러주시고 이렇게 떠요. 어디서 다운하냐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모비즌 치시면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 다운하신 다음 여기 누르면 됩니다. 참고로 제 화질은 8.0 mbps, 해상도는 480p, 프레임 수는 제한 없음, 오디오 녹음했고요. 터치 표시했고요. 화면 좌측에 여기 있죠? 화면 좌측에 시간도 표시해줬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로고 아니면 사용자 사진 아니면 전면 카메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전 사용자 사진 하고 있어요. 이게 더 간편해서. 그리고 2차 코드 입력은 내가 아직 안 해봤고요. 모바일 이름은 그냥 내가 쓴 거고. 그리고 녹화를 하려면 모바일 화면 녹화 누르세요. 그리고 보시려면 여기에서 와서 보시던가 아니면 비디오 와서 보던가 아니면 갤러리에 들어가서 보던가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딘볼이었습니다. 녹화 종료.